안녕하세요, 대구하우스몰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대명 6동입니다. 이쪽 화면으로 가시게 되면 대명 6동 동사무소 바로 나오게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명 6동 동사무소와 그리고 대명중앙시장 바로 근처에 있어요. 물건에서 남쪽으로 가면 앞산과 순환도로 있고요. 그리고 물건 주변으로는 지하철 1호선 대명역이 있으며 대형마트인 홈플러스도 있습니다. 오늘은 대구 원룸매매 물건 준비했어요. 다가구 주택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체구도 크고 그리고 수익도 좋은데 금액은 괜찮게 나왔습니다. 금액 비싸게 나오지 않은 물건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자, 큰 도로에서 지금 한 블럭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GS 편의점 있죠. GS 편의점 끼고 왼쪽으로 걷게 되면 세 번째 건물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물건이 접하고 있는 도로는 여기 남 6m 도로 되겠고요. 대로변에서 멀지 않은 위치에 있습니다. 물건 앞으로 바로 도착했고요. 현재 화면에 보시는 이 물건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구 원룸매매 물건 되겠습니다. 건물 총 4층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2008년 10월 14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원룸 내, 투룸 내, 쓰리룸 5, 주인 세대 하나, 총 14세대가 있습니다. 층별 가구 구성 살펴보면 먼저 2층에는 원룸 하나와 투룸들, 쓰리룸들 총 5가구, 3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하나와 투룸들, 쓰리룸들 총 5가구입니다. 그 다음 4층은 원룸 2개와 쓰리룸 하나, 주인 세대 하나, 총 4가구, 이렇게 해서 전체 14가구가 있습니다. 지금 외관 보시게 되면 화강석 마감이 되어 있는데 정말 크죠? 딱 봐도 아, 이 물건 대지도 건물도 참 크구나 느끼실 겁니다. 오늘 물건은 대지 면적이 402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121평 나옵니다. 아, 100평이 넘는 물건도 쉽게 보기 힘든데 121평입니다. 체구 정말 크죠? 그런데 금액, 매매 금액 비싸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매매 금액 현재 13억 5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13억 5천만 원, 이렇게 보면 비싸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지당 단가, 평당 금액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평당 금액 1110만 원에 나왔습니다. 아무리 구축 물건이라도 이 정도 금액이면 비싸게 나오진 않았고요. 그리고 주인세대 직접 거주를 하시면서 현재 월수익이 488만원, 수익도 잘 남게 됩니다. 지금 건물 전면 쪽이 남쪽 방면인데 임대 호실도 그리고 주인세대도 채광 잘 들어옵니다. 아까 제가 가구수 총 14가구 있다고 말씀드렸죠. 공부상 주차 대수도 총 14대입니다. 이 말은 1대1 주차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더군다나 지금 보시면 주차도 양방향 주차로 되어 있죠. 이 부분도 요즘 세입자분들 집을 구하실 때 많이 신경 쓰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1대1 주차에 양방 주차라니 세입자분들이 딱 좋아하시는 부분으로만 되어 있네요.
건물 후면 쪽은 벽돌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이쪽이 북쪽 방면인데 위쪽에 잘리지 않았습니다. 건축물 남쪽 도로 쪽으로 당겨 건축을 했기 때문에 뒤쪽 북쪽 방면은 일조권 사선 제한 받지 않고 허실 없이 건축이 되었다는 점도 오늘 물건 장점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 주차장도 보면 청소 상태도 그렇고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주차장 바닥은 우레탄 방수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도 한번 칠을 하신 지 크게 오래되진 않으신 것 같아요. 배관 쪽에도 이렇게 겨울에 터지지 말라고 감싸서 해두셨네요. 건물 내부로 들어갔고요. CCTV 보시게 되면 5채널로 녹화 중입니다. 2층으로 올라왔고요. 2층에는 원룸 하나와 투룸 둘, 쓰리룸 둘, 총 5가구로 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체 호실 공실 없는 상태이고요. 계단실도 보면 청소랑 관리 상태 아주 좋네요. 그 다음 3층이고요. 3층도 2층과 마찬가지로 원룸 하나, 투룸 둘, 쓰리룸 둘, 총 5가구 있습니다. 마지막 4층은 원룸 2개와 쓰리룸 하나, 주인세대 하나, 총 4가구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 원룸 매매 세대 구성 원룸 내, 투룸 내, 쓰리룸 5, 주인세대 하나, 총 14세대 있습니다. 옥상 출입구 옆쪽으로는 창고 있고요. 마지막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옥상 바닥도 우레탄 방수 한번 하셨네요. 우레탄 방수 마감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도 보게 되면 땅이 크니까 옥상도 정말 넓습니다. 지금 전체 공실 없이 운영 중이에요. 주차랑 그리고 관리 상태 등 여러 가지 요소 잘 되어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내부 방간살이 다른 집들보다 훨씬 넓습니다. 2층과 3층 건축 면적이 지금 68평 나오게 되고요. 4층은 건축 면적이 59.5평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계단실 면적 한 3, 4평 빼더라도 임대 호실 내부 상당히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도시가스 배관도 다 잠기지 않고 열려있죠. 실제로 매도인분과 통화했을 때 연장해서 장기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점도 수익형 부동산 매수하실 때 중요하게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내부 신축가 되어 있진 않지만 지금처럼 임대 잘 되고 있으면 큰 문제 없죠. 차후에 리모델링을 해서 수익 조금 더 높이시는 방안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오늘 소개드리는 대구 원룸 매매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릴게요. 대지 면적 402제곱미터 9단위로 121평이고요. 연면적 656.62제곱미터 9단위로 198평입니다. 2008년 10월 14일에 사용승인 났으며 주차 대수 14대, 1대1 주차 가능하고요. 세대 구성으로 원룸 넷, 투룸 넷, 쓰리룸 5, 주인세대 하나, 총 14세대 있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13억 5천만원 나왔고요.
융자는 3억 6천만원, 총 보증금은 3억 8,900만원, 이렇게 했을 때 6억 100만원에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인수금액 주인세대 직접 거주 시에 인수금액이고요. 월수익 488만원 발생하며 월 이자 제외 후 338만원, 수익률 6.75% 나오게 되는 대구 원룸 매매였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까지 모두 보셨고요. 주인세대 직접 거주를 하시게 되면서 지금 수익률이 6.75% 나오게 되면 수익률 상당히 잘 나오는 물건입니다. 구축 물건이지만 매수해서 운영하다가 차후에 리모델링을 한번 해볼까 이렇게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오늘 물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